에스겔서 20장 33절로 49절입니다. 구약성경 1179쪽에서 1181쪽 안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20장 33절로 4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20장 33절에서 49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능한 손과 편팔로 분노를 쏟아 너희를 반드시 다스릴지라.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광야에 이르러 거기에서 너희를 대면하여 심판하되, 내가 너희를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며 언약의 줄로 매려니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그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려거든 이후에 다시는 너희 예물과 너희 우상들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지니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거기에서 너희의 길과 스스로 더럽힌 모든 행위를 기억하고 이미 행한 모든 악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미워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꺼지지 아니하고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그는 비유로 말하는 자가 아니냐 하나이다 하니라. 하나님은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묻는 것을 용납하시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그 이유를 하나님이 상세하게 알려주셨어요. 이스라엘의 모든 과거를 네 시기로 구분해서 너희가 이렇게 온 시대, 이 시대, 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가증히 여겼다는 것이죠. 스스로 자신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는 합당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민족으로 하나님이 빚으시기 위해서 징계의 손길로 다루시겠다. 하지만 그 징계는 단순히 너는 이러한 은혜를 배은망덕하게 행했기에, 은혜를 저버렸기에 너는 혼나봐야 돼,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다루시는 은혜의 수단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정결하게 빚으시겠다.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오늘 33절에서 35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회복을 행하시는데요. 이 회복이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회복이다, 그러면 이제 모든 어려움이 다 끝나고 이제부터 꽃길이 펼쳐지겠구나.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를 죄에 대한 책임을 묻는 심판으로 회복을 시작하시겠다 말씀을 하세요. 심판을 통한 회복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 있는 거 다 묻고 넘어가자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그 죄를 다루셔야, 그래야 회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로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죄악된 요소를 다 제거하시는 것으로 회복을 이루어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33절 35절에 보면 이스라엘 족속을 여러 나라에서 불러 모으시겠다. 흩어졌던 이 유다 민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시겠다 말씀하세요.
겉으로 보면 이것이 참 회복 아니겠습니까? 포로로 붙잡혀갔던, 뿔뿔이 흩어졌던 모든 유다 백성들 다 불러 모으시겠다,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시겠다, 그런 뜻이 아니겠는가? 그것이 아니라 원래 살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도록 불러 모으시는 것이 아니라 35절까지 보면 여러 나라 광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심판하시기 위해서 다 불러 모으시겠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이 있죠. 그리고 36절에 애굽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을 심판한 것 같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애굽 땅 광야에서 심판하셨다는 것은요, 40년 광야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은 자와 산 자로 구분하셨어요. 둘로 나뉘게 하셨다는 이것이 심판이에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하여 결국 38년간 광야에서 유리했던 이스라엘 1세대, 그들은 다 하나님의 징계로 죽었습니다. 죽은 자가 되었어요. 그 다음 세대는요, 산 자가 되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나라 가운데 하나님 불러 모으셔서 광야에서 산자와 죽은 자로 구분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37절 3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심판을 행하시면서 두 가지 작업을 행하셨는데 어떤 작업이냐? 첫 번째, 광야로 데리고 온 이들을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시겠다 말씀하시죠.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는 것은 우리는 이게 뭔가 하지만 유다 백성에게는 이것이 너무나도 익숙한 모습이에요. 뭐냐면 이 당시 광야에서 목자가요, 광야가 아니에요. 그냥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이제 양을 치는 목동들이 하루 종일 양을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저물 때에 양의 우리로 양을 끌고 가죠. 그리고 막대기 아래로 양을 지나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양이 내 양인지 아닌지 검열하고 내 양의 수가 맞는지 수를 세는 그런 작업, 그 모습을 연상시키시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막대기 아래로 지나가게 하신다. 내 백성인지 아닌지, 산 자인지 죽은 자인지. 그래서 부정하고 불결한 자들은 지나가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렇게 구분하는 작업을 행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 막대기 아래로 지나간 이들을 언약의 줄로 매겠다. 정결한 백성, 하나님 그런 심판이 아니라 지금까지 에스겔 선지자를 살펴본 것처럼 아무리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빼앗기고 칼로 심판을 당한다 하더라도 남은 자들이 있을 것이다 이야기하셨잖아요. 그 남은 자들, 그들을 언약의 줄로 맬 것이다. 즉 언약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이 작업을 통해서 이스라엘 족속을 둘로 나누시겠다는 것. 반역한 자들, 그렇지 않은 자들, 부패한 자들, 범죄한 자들, 또한 그렇지 않은 자들.
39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려거든 가서 각각 우상을 섬기라. 그렇게 하라는 말이 아니죠. 하지 말라는 반어법이에요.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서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외치잖아요. 너희 눈에 좋은, 너희 눈에 섬기기에 좋을 만한 그런 우상들을 각각 신들을 각각 섬겨보라. 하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 나와 내 가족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죠. 하지 말라는 반어법이자 강조법이에요. 39절도 마찬가지예요. 우상을 섬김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엄중하게 경고하세요. 그리고 40절에서 42절에 보시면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리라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때 돌아오는 이스라엘 족속들은 더 이상 포로가 아니에요. 포로로 붙잡혀 갈 때와 다른 모습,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 하나님의 이름을 둔 민족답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정결하고 깨끗한 그릇으로 빚어진 백성들이 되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에서 끝나야 되는데 45절에서 49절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주제가 전환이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의 회복을 말씀해 주셨는데 다시 45절에서 49절에 보면 심판으로 주제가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해서 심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회복은 심판을 통한 회복이에요. 아무리 하나님이 회복의 약속을 주신다 하더라도, 아 그래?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을 시켜주시겠다 하셨으니 하나님 지금까지 말씀하셨던 그런 무서운 말씀, 무서운 징계 거두어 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하나님이 덮어두시고 그냥 없던 일로 치고 넘어가시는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는요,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셔서 죄는 그 어떤 모양이라도 싹을 도려내야 한다. 그래야 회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심판으로 주제가 전환되는데 세 가지, 에스겔 선지자에게 세 가지를 명하시죠. 첫 번째, 얼굴을 남쪽으로 향해라. 두 번째, 그 남쪽을 향하여 말하라. 세 번째, 남쪽에 숲을 쳐서 예언하라. 다 이제 반복돼요. 점진적으로 강조되는 반복입니다. 남쪽의 숲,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죠. 예루살렘을 가리키죠. 유다 백성들입니다. 그 숲을 쳐서 예언하라. 그 숲을 다 불태우시겠다는 거예요. 다 푸른 나무도 메마른 나무도 다 불태우시리라. 정결, 하나님께서 이 연단의 불로 그들을 다 불태우셔서 정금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 모든 불순물을 다 제거하시겠다는, 푸른 나무도 메마른 나무도 의인도 악인도 믿음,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을 붙들고 있는 자들도 그렇지 않은 자들도 다 하나님께서 징계의 불길로 다 정결케 불순물을 다 제거하시겠다. 그러자 에스겔은요, 마지막에 49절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불평 섞인 그런 말이죠. 불편한 심정을 토로해요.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비유나 말하는 자다. 이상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농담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나를 조롱합니다. 불편한 심정을 토로하지요. 하지만 뒤에 나오는 메시지를 보시면, 말씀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 엄중한 말씀을 바로 선포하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열방 가운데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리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열방 가운데, 우리 주변 가운데 택함 받은 우리 성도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이 얼마나 전능하시고 선하신 분이, 살아계신 분인지를 드러내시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기 백성인 우리들이 하나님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하나님을 드러내잖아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과 긴밀한 영적 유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깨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그 어디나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님과 동행하니, 주님과 앞에 깨어 있으니 주님과의 이런 영적 통로가 막히지 않고 은혜 통로가 활짝 열려 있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니 어디를 가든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곳이 하늘나라를 고백하자. 이런 삶을 살아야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그 은혜를 비추는 존재. 우리는 빛을 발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고 우리가 얼마나 선하다고 은혜의 빛을 만들어 비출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죄에 걸려 넘어지는 연약한 존재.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그 은혜를 받아서 반사하는 존재인 거예요. 그러니 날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바로 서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로부터 얼굴을 돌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그러한 선조들의 조상들의 패역한 행위를 따라 우상을 섬기며 자기를 더럽히며 하나님을 저버린다면 어떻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자리에 처해 있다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살아가라. 열방 중에서 구별하여서 자기 백성 삼으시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고 모든 각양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이스라엘은 그 은혜를 망각하고 죄악에 사무쳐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자기 자신을 죄 가운데 더럽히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능하신 손과 펴신 팔로 분노를 쏟아내시며 내 이름을 걸고 맹세하며 너를 심판하시겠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을 다시 인도하시겠다 말씀하시죠. 왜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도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자기 백성다운 모습으로 세워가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생자라면 징계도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않으면 죄에 사무치던 말던 우상숭배를 하던 말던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던 말던 하나님은 신경 쓰지 않으세요. 왜요? 그냥 죄 가운데 사무쳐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도록 내버려두면 그것이 심판이고 그것이 자기들의 죄 가운데 살다 자기들의 죄의 책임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는 것이에요. 영원한 사망으로 치닫고 끝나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한 죄인들과 함께 자리에 앉고 패역한 자들과 함께 사망의 길로 치닫는 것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겠다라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둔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징계의 손길로 다루시겠다. 다시 그들의 걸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만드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에 우상숭배와 범죄로 가득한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가득하죠. 이런 에스겔서뿐만이 아니에요. 예레미야서도 마찬가지고 선지서의 글을 우리가 읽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럽고 불편해서 사실 우리가 이 새벽기도회 때 큐티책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을 묵상하기에 이 순서에 따라서 에스겔서 같은 이런 선지서를 읽지, 자유롭게 말씀을 우리가 본문을 정해서 하자 얼마나 우리가 이런 불편한 선지서의 글을 읽고 또 묵상하겠습니까? 그럴 기회가 별로 없지요. 그러나 이 배후에는 타락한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열심이 숨어 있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심판의 예고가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사랑의 증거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징계의 손길로 다가오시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사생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두드리세요. 돌이켜라.
끊어내라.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나와 함께 같이 가자. 말씀을 통하여 성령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단단히 닫혀있는 마음 문을 노크하시고 우리의 이 돌 문과 같이 단단하게 닫혀져 있는 이 마음의 빗장을 열기 위해서 계속 두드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도 완고하여서 이렇게 되면 아니겠다 싶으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꺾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원치 아니하죠. 우리는 그러한 아픔, 징계, 어려움, 고통 원치 않지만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발걸음을 돌리지 않기에 우리의 삶을 한번 꺾으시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한번 전체를 뒤흔들어 놓으시는 징계의 손길로 다가오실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연약한 본성은요, 아유, 하나님 나에게 왜 그러시나? 나를 버리시는가? 나를 미워하시는가? 왜 나에게만 이러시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라는 거예요. 그렇게 징계의 손길을 우리에 찾아오시는 것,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에 두었던 우리 시선 다시 하나님께 맞추라고, 하나님을 잊고 살았던 우리 인생을 돌이켜 하나님과 함께 가자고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 서라고, 세상을 향하였던 우리의 마음과 시선, 우리의 얼굴을 다시 하나님께로 두라고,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 복된 길이고 성공의 길이고 형통한 길이기에 우리의 영과 우리의 삶이 사는 길로 함께 가자고 우리를 다시 그곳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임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징계를 받는다라고 생각될 때 좌절하거나 낙심하기보다, 낙심할 수 있어요. 왜 좌절 안 하겠습니까? 다 좌절하죠. 그때 넘어지더라도 누구를 향하여 넘어져야 되느냐? 주일날 설교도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넘어져야 돼요. 절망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절망하는 거예요. 탄식하더라도 기도에 무릎을 꿇으며 탄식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해 주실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심판의 손길 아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너를 나의 자녀답게 깨끗한 그릇으로 빚어서 나의 복을 너의 삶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나의 놀라운 하늘에서 이루신 뜻을 다 담아낼 수 있도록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깨끗한 그릇으로 빚어가는 나의 사랑의 손길임을 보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넘어지고 실패하고 주저앉지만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 모든 죄를 다 덮고도 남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이기셨듯 하나님의 자녀가 지닌 끈질긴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끈질긴 은혜를 결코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끈질긴 그 은혜에 붙들림 바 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끈질긴 은혜를 우리를 붙드시는가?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자기 이름을 두셨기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구속하신, 그리스도로 구속하신 자기 백성을 결국 아들의 형상에까지 자라나도록 우리를 빚어가시고 정결케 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열심이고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인간의 죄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기지 못한다. 이것은 결코 우리의 게으름을 조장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편하게 죄를 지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성도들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이자 또한 소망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의 손길에 붙들림 바 되어 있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은혜의 손길에 붙들림 바 되어 하나님의 선하심을 더욱 알아가는 일에 힘쓰며 그 선하심을 우리 삶의 하루의 삶의 자리에 드러내는 그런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